썬데이 메이플에는 각종 이벤트가 열립니다. 4월 10일 선데이는 10성 이하에서 스타포스 강화 성공 시 1+1 강화입니다. 많은 분들은 말합니다. 별로 좋은 이벤트가 아니라고요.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돈 벌기에는 나쁘지 않은 이벤트입니다. 제 오늘자 베라섭에서 판매된 아이템입니다. 이 아이템이 3천만 메소에 팔렸습니다. 제작비는 얼마나 들었을까요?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로얄 블랙메탈 숄더 개당 5만 메소에 15개 구매. 혼돈의 주문서 장당 9만 메소죠. 총 30장 구매. 수상한 큐브 2만 메소입니다. 342개 구매. 이렇게 샀는데도 사용한 메소는 단돈 1000만 메소입니다. 우선 혼줌질을 해줍니다. 공격력이 2 이상 붙은 건 킵해줍니다. 실패했거나 옵션이 잘 안 뜬 아이템은 합성해줍니다. 합성된 견장에 다시 혼줌질을 해줍니다. 그 다음 수상한 큐브로 에픽을 만들어줍니다. 보통 수큐브 등업 확률이 1%니까 평균적으로 100개를 쓰면 에픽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저는 통찰력이 만렙이라서 돋보기 값이 안 드는 거고요. 만렙이 아닌 캐릭터로 진행하게 되면 감정비 36,000 메소가 추가로 듭니다. 에픽을 다 만들어줬다면 이제 스타포스만 남았습니다. 돈 벌려면 내일 스타포스를 하는 게 맞지만 비교를 위해서 딱 한 개만 12성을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스타포스에만 1500만 메소가 사용됐는데 좀 뼈 아프네요. 이거를 썬데이 때 진행하면 한 600만 메소 정도로도 12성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장수법은 대량으로 만들어놔서 경매장에 올릴 거 없을 때 하나씩 올리면 수입이 꽤나 쏠쏠합니다. 이 아이템들은 비수기인 지금 팔아봤자 큰 돈은 못 벌고요. 테라버닝 이벤트나 방학 때 팔면 4천만 메소 이상에도 잘 팔리니까 그때 팔아보겠습니다. 추가로 요즘 흑케인이라 해서 12성 아케인 쓰는 템 세팅이 유행하고 있는데 자신이 자본이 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썬데이 때 아케인의 12성 달아서 파는 것도 꽤나 좋아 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